어, 그래서 음, 제일 문제가 이제 뭐 근심할 일이 많으니까 음, 하나님을 믿으면 또 나를 믿으라. 그게 진짜 예수 믿으면 근심할 일 없어. 뭐가 없냐? 기도 제목이라니까. 근심할 문제들은 기도 제목이지 근심한다고 해결 하나도 안 돼. 그지? 어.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쭉 보면은 보면 뭘 해놨냐면 어, 오 절을 보죠. 그러면은 도마가 물어. 내가 이제 갈 것이니까 너희들이 이제 내 있는 곳에는 못 온다. 이러니까 도마가 이랬어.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뭐 그 길을 알게 해달라 했어. 근데 그 도마는 그래도 그래도 조금 생각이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모르면 모른다고 물어보는 거야. <laughs> 지금 사람들은 내가 예수 믿는데 예수가 누구, 나하고 어떤 관계지? 예수는 나에게 길이 되나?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도 없어. 응. 그렇게 도마는 이렇게 물으니까 예수님이 뭐랬냐? 육 절에 내가 길이다. 내가 진리다. 내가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사실은 신앙생활이 예수가 누군지만 알면 성경도 다 열려. 응. 그 이 요절이 이제 그동안 우리가 외웠기 때문에 딱 어필하게 들리는 거야. 맞아. 이것만 알아도 돼. 예수는 나에게 길이야. 이 땅과 죽은 이유. 그리고 어떤 문제에 대해서도 길이야. 그렇게 염려하지 말했지. 그리고 진리란 절대 안 바뀌어. 다른 거는 다 바뀌어, 이 시대가. 그렇지만 또 생명이라고 그래서 내가 생명 걸만한 가치를 찾았다. 그게 크리스찬이야. 그치? 그래서 그 길이 이제 나 예수다 이렇게 가르쳐 준 거야, 육 절에. 그래서 또다시 못 알아들으니까 칠 절에 그래서 어, 너희가 나를 알아, 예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고 이제부터는 그를 알았고 또 봤다. 내가 하는 모든 행위를 보고 너가 이게 하나님인 줄 알아라. 이렇게 말한 거야. 그러니까 빌립이라는 사람은 팔 절에도 그럼 아버지를 보여주세요. 이러. 그게 막 예수님이 기가 차갖고 구 절에 말하는 거야. 빌립아, 너가 이렇게 오래 나하고 같이 있었는데 너가 아직도 하나님을 못 만났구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그런 거야. 구 절에. 그러니까 십 절에 아주 중요한 말을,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너가 믿지 아니하느냐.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는 것이다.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아버지가 하는 일이다. 그래서 요한복음이 내가 처음부터 말했잖아. 안 믿는 사람의 생각, 예수님의 믿어야 되는 이유, 이게 있기 때문에 새가족의 요한복음을 읽게 하는 거야. 근데 이렇게 정확하게 좀 풀어주면 알겠는데 안 그러고는 참 알기가 어려워. 그렇게 계속 십 절에서는 내가 지금까지 하는 모든 일이 아버지 일인데 니는 그렇게도 모르겠냐. 그러면서 십이 절에 나를 믿는 자는 내 하는 일을 아, 하는, 너희들도 할 수 것이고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 이제 예수 이름으로 전도자들은 어, 내가 지금까지 했던 환자, 사람 변화 모든 것도 할 수 있다. 나보다 더 할 수 있다는 거야. 그게 이거는 엄청난 얘기. 그러면서 어, 십삼 절에 다시 보면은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구하면 행하리니. 내 예수로 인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인데 십사 절에 기도 응답의 키라. 읽어보세요.
Yes, ask me for anything in my name and I will do it.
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겠다. 예수 이름이야. 나중에 십육 장에 또 보면은 어, 지금까지 너희들이 기도 많이 했지만 내 이름 알고 기도 안 했잖아. 이런다니까. 내 이름, 예수가 어떤 이름일까? 나한테 어떤 이름으로 어필되지? 하나님 만나는 길, 나의 주인, 죄와 저주 세방.
예.
어, 그래서 이제 십사 절이 이제 기도 응답의 키인데 그것을 다시 뭐라고 말하냐면 십육 절에 봐봐. 내가 아버지께 구하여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이거는 외워야 되는 거라. 십사 절 십육 절 외워야 되는 거라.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줘서 뭐 하느냐? 영원히 함께. 내 예수가 있을 때에는 내 있는 곳이 한정되어 있어. 육을 가지고 있을 때 떠날 것을 아시고, 내가 없을 때에는 보혜사 성령을 너희들에게 영원토록 함께 하겠다. 그럼 조금만 예수 알면은 주님은 지금 내 안에 계셔. 이렇게 한다니까. 그래서 이런 요절들도 좀 이따 다 외울 거예요. 그래서 십육 절에 그려놨죠. 그러면서 이제 쭉 얘기하시면서 이십일 절을 보면은 이십일 절을 보면은 계명을 지키는 자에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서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 이마 예수 이꼴 하나님, 이거를 구구절절히 얘기해.
그게 일반 책보다는 이 성경책은 한 절 한 절이 전부 다 메시지야. 그게 사백 페이지 일반 책을 보가고 키가 뭐냐면 몇 요절밖에 없어. 그거 하나 얘기하느라고 한 사백 페이지를 얘기해요. 근데 이 성경은 한 절 한 절이 다 메시지라니까. 그게 무슨 계명을 지켜야 되느냐? 정말 내 이름 알아라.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하겠다. 그리고 십육 절에 영원토록 함께하는 보혜사 성령을 보내겠다. 이 말을 하셨어. 그러면서 또 하시면서 뭘 말씀하시냐면은 다시 또 말해. 이십이 절에 유다가 물었어. 가룟 유다가. 주여 어찌하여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드러나서 왜 말을 안 합니까? 이러니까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는 거지. 그래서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셨어요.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고 우리가 그에게 가서 그 처를 그와 함께하리라. 나를 사랑하면 어디 있어도 당당하게 예수 사람 그리고 예수 소개하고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절은 외워야 돼요. 이 십사 장에 이 외울 게 십사 장 십사 절, 십육 절, 이십사 절 이건 외워야 돼요. 적어 놓으세요. 십사 절, 십육 절, 그 다음에 이십사 절 외워야 돼요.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않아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 십사 절 이건 아니에요. 이십사, 이십사 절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로마서 오 장 이십사 절. 그래서 보혜사 성령을 설명한 게 또 십육 절에 있어요. 십육 절을 왜, 이십육 절을 외워야 돼요. 그 십육 절, 이십육 절 같은 장, 요절이에요. 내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겠다. 조금만 기도하면 성령이 어떻게 역사하냐. 어, 말씀을 깨닫고 어, 내가 어, 어, 말씀을 또 지키고 그리고 생각나게 하시는 거라. 그러면 지혜가 어떻게 나오느냐. 예수 이름으로 조금 기도하면, 그리고 또 남다르게 생각이 바르는 듯하는 것은 은혜 받으면 돼요. 그게 성령 충만이란 말은 예수 충만이거든요. 그래서 좀 내가 예수 이름으로 조금만 기도하면은, 그 내가 기도해라는 거는 요절 암송을 리바이벌 해라 이 말이에요. 좀 그래 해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실 것 생각나게 한다니까.
그러면서 이십칠 절, 이것도 아주 중요해요. 이게 좀 평안이 없다 이럴 때 이 줄 외우면 돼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그 평안 누가 끼치냐? 예수가 평안을 준다니까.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라. 근심하고 두려워할 일이 있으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라는 거야. 그러면 너희에게 증거가 뭐냐? 정말 예수 이름 알고 기도하면 평안을 주는 거야. 그래서 보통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다 같이 외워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보혜사 성령을 줬는데 삼십 절도 중요해요. 이후에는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 임금이 오겠으면, 이 세상 임금 사단이야. 사단이 이제 완전 이 땅은 성령의 역사, 사단의 역사. 그렇게 딱 분류가 돼 있어요. 이게 이 세상 임금이 오겠습니다. 해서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사단은 이제 이겼다고 생각해. 이제 내 세상이라고 생각하지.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영원히 사단은 이 세상을 지배해도 영원히 하나님의 사람에 의해서 이거는 조절돼. 근데 문제는 많은 사람이 십자가만 알고 부활을 또 합니다. 말씀 믿는 것이 부활이에요. 그분의 어, 해라 하지 마라는 영적인 것을 지키는 것이 부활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이 작잖아. 그게 이게 이제 사단이 이 세상 임금이 활동을 하는 거야. 어떤 의미에서는 이 사단도 그리스도를 알도록 돕는 <laughs> 역할도 해요. 어려우면 예수 이름 부르거든. 믿는 사람은, 불신자는 다른 신을 찾겠지만. 그죠? 그래서 참 십사 장이 정리를 하면은 일 장부터도 염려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또 이십칠 절에도 염려 걱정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그래서 왜? 내가 길이다. 육 절. 그리고 그러면 문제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십사 절. 기도해라. 예수 이름으로. 응? 왜? 십육 절, 이십육 절에 보혜사 성령이 너를 돕는다. 그죠? 십육 절, 이십육 절. 보혜사 성령이 너를 돕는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알아야 될 것이 이 세상 임금이 이제 활동할 때가 됐다. 이제 내가 십자가 지고 이제 육으로는 안 보이니까 단 영의 사람은 찾아먹는 거야. 말씀 보고 기도하면 예수를 가까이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사단이 역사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십사 장이 참 중요해요. 이렇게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는 거야. 난 길을 찾았냐는 거야. 예수가 내 인생의 길이라고 말했어. 진리라고 했어. 생명이라 했어. 말씀을 믿어야 되는 거야. 그 이 설명하려면 이제 기니까 우선 내가 저 딱 전도지를 가져와서 급하니까 요것만 얘기하는 거야. 사람들이 길을 찾아야 된다고. 자유해야 된다고. 사단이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아멘. 기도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평생 우리에게 염려하지 마, 근심하지 마. 내가 길이야, 진리야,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내가 십자가 지고 어, 부활하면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줄 터이니 십육 절 이십육 절에 생각나고 가르치게 하며 영원토록 함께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서 무엇이든지 응답받으라고 했습니다. 왜? 사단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 임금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주인으로 모셔서 평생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승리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 기도했습니다. 아멘.